지금 보시는 참치는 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날 저희가 판매를 하고 나머지는 손질해 가지고 급속냉동했어요. 이렇게 진공 포장했습니다. 한 마리에 삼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. 반 마리에 보시다시피 이게 반 마리 다섯 토막으로 발송돼요. 받으시면 소금을 약하게 타갖고요. 이걸 한 십 분 정도 담가놔요. 바닷물처럼 약하게 소금을 타서, 그래갖고 물기 제거하고 나서 썰어 드시면 돼요. 토막토막. 그리고 뱃살을 먼저 드세요. 뱃살이 제일 맛있습니다. 그리고 참치 냉동고인데 영하 오십오 도 급속냉동했고요. 삼 점 칠 크기 차이 있고요. 삼 점 오, 삼 점 삼. 바지락살입니다. 실량 팔백 그램이고요. 수분을 많이 뺄수록 무게가 감량납니다. 어, 뭐 초무침이나 반찬하십시오. 또 다음으로는 반건조 병어예요. 크기 차이 약간 있고요. 소금간 해서 제가 직접 말렸습니다. 구이도 좋고 또 찜으로 드셔도 괜찮아요. 다음은 갑오징어입니다. 통으로 삶아갖고 드시고 또 소금물로 먹물 제거하고 나서 말려서 드셔도 돼요. 암꽃게입니다. 작년 십일월 말에 냉동했고요. 어, 크기 차이 좀 있어요. 뭐 지금 이거 보시는 것은 알입니다. 알이 많이 차 있고 적게 차 있고 있어요. 무침이나 게장으로 드십시오. 다음은 바라죽입니다. 냉동 안강망성이 잡은 냉동 바라죽이에요. 한 상자에 사백 마리 내라고 보시면 되고요. 큰 씨알로 생각하고 주문하시면 안 됩니다. 작은 씨알이에요. 지금 보시는 병어는 한 상자에 삼십 마리짜리입니다. 무게는 십일 킬로그램에서 십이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고요. 그리고 이것은 한 상자에 사십 마리짜리예요. 무게는 십일 킬로그램에서 십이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고요. 영하 오십오 도 참치 냉동고입니다. 이렇게 삼십미 병어는 세 마리씩 싸서 냉동했어요. 회나 찜이나 탕, 조림, 그리고 말려서 반찬하시면 됩니다. 국내산 병어를 냉동했습니다. 한 상자 사십 마리짜리 큰 씨알이에요. 십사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고 크기 차이 있습니다. 찜, 조림 반찬으로 드시고 반건조 해갖고 제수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갈치젓갈 쌈장인데 뭐 식사할 때 밥에 얹어서 드시거나 반찬으로 하셔도 되고요. 또 삼겹살 드실 때 고기에다 같이 찍어서 야채 쌈 해서 드셔도 됩니다. 바로 드시는 것도 괜찮지만은 여기다 쪽파 좀 썰어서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. 고추, 매운 고추 좀 넣고요. 그리고 보관은 냉장 보관하세요.